이 노래 은근히 되게 중독성 있지 않아요? 이 활기찬 브금? 브금은 작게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아, 뭔가 마인크래프트 야생 되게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다. 그죠, 여러분? 아, 죽는 줄. 진짜 돼지 짱 많아. 아, 오랜만에 야생하니까 되게 재밌네, 이게. 구하는 맛이 있네, 야생이. 맨날 모드 리뷰만 하니까 이런 재미를 까먹었었어, 마인크래프트에서. 아, 돼지 소리가 좀 커요? 죽기 전에 발악이죠. 고기는 이 정도만 구하면 되겠지. 30개나 넘게 모았네. 일단 가자. <clears throat> 인챈트는 딱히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책장을 구해, 아, 그러려면 obsidian을 캐야 하는데, obsidian 캐기 완전 귀찮잖아? 오, 야, 불난다! 불난다! 불이에요! 불나요, 여러분! 아, 불난다. 저거 어떡하지? 차. 내가 분명 여기 죽순을 봤어. 여기 있다. <clears throat> 마인크래프트에 개고기는 없습니다. 저는 개고기를 먹지 않아요. 그리고 고래가 새우를 먹어버리겠다. 그 노래가 뭐지? 다른 shader도 보여달라고? 근데 shader가 이쁜 게 이것도 이뻐요. 오리지널 3인가? 이건 너무 밝아. 근데 이쁜데 밝아요. 밝죠? <clears throat> 네, 스마트 무빙입니다. 쥐라기 보여달라고요? 쥐라기? 쥐라기가 이렇게 돼 있어요. 좀 진짜 옛날 시대에 온 느낌? 이라고 해야 되나? 물도 그렇게 막 물이 다 말라 비틀어진 것 같잖아. 물이 아닌 것 같아. 되게 어두워, 물 아래가. 그죠? 신기하죠? 다른 거? 아마존? 아마존은 아마존에 온 것처럼 또 바뀌어요. 여기가 양들이 많으니까 우리 집은 저쪽일 거야. <coughs> 뭔가 느낌 있죠, 되게. 시베리아는 좀 차가운 느낌이 들어요. 좀 흰 색깔이 낀다 해야 되나, 이렇게? 좀 흰 색깔이 껴가지고 좀 차가운 느낌.
이게 차가운 느낌이 들고, 나 길을 잃은 것 같다? 그 다음에 라이트는 가장 약한 shader일걸요? 라이트가 약하니까 <clears throat> 아마 이게 가장 약한 shader일 거예요. 아, 이거 길을 잘하면 잃을 수도 있겠. 아, 이쪽으로 가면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집. 그 다음에 이거는 이거 7도 저가 좀 은근히 많이 쓰거든요. 7? 오리지널 7? 야 잠깐만, 이거 왜 이래? 밤인가? 뭐지? 밤이 된 것 같은데? 여기 터진 곳. 야, 여기 뭐야? 지각 변동이 쩔어요, 여러분들. 지각 변동. 여러분들 개어지러워요. 진짜로. 진짜로 개어지러워요. 진짜로 개어지럽습니다. 막 출렁거려요. 이건 뭘까? 헉, 야, 잠깐만, 이거 진짜 실사 같은데? 잠깐만. 헐, 야, 이거 눈부시는 거 봐. 헐. 뭐지? 잠깐만. 일단 <clears throat> 그 스크린샷 찍은 거에서 사진을 좌표를 보면 돼요. 여러분 이거 셀카모드에 썼던 건가 봐요. 셀카모드예요. 여러분 셀카모드 유튜브에 찍고 있거든요. 돼지와 함께 셀카. 48, 63, 334. 아, 이쪽으로 가는 게 맞네. 아, 저기 바로 여기 있었네. 아. <clears throat> 바로 여기 있... 마인크래프트가 진짜 많이 발전을 했나봐요. 그죠? <clears throat> 일단 자고. 근데 이 shader는 지금 쓰기엔 좀 그런 것 같아. 진동이 쩌네. 핸드폰에서 전화가 와서. 일단 아까 했던 그냥 지동설 이게 가장 나은 듯? 이런 거 하기엔. 이 노래는 유튜브 브금이에요. 유튜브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돼지고기를 다시 구워보고, 돼지고기를 구워보고 스테이크도 꺼내고. 돼지고기 맞네. 먹어도 되겠다 이거. 일단 먹고, 우리가 아까 자, 이거 마크 나갔다 와야 돼.
이거 아예 마크 껐다 켜야 돼. 자, 우리가 아까 뭘 볼라 했었지? 바로 다음 아이템을 뭘 할지 보려고 했었죠? 자, 아이스크림 콘을 만들려고 했었어요, 저희가. 아이스크림 콘은 설탕 3개와 눈덩이 1개가 있으면 되네요. 그 다음에 접시 이거랑 눈덩이 하나랑 설탕 3개. 설탕 어디지? 설탕? 설탕이 안 보이는데, 설탕? 설탕이 보이지 않으니까 <clears throat> 집어넣어요. 잠깐만. 여기 또 우리 상자들이 왜 이렇게 안 보이지? 나 상자 없어진 줄 알고 진짜 당황했다 방금. 내가 분명 여기서 상자를 아까 놨거든. 설탕. 자, 눈덩이 하나, 설탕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아이스크림이 완성! 와, 아이스크림 됐다. 아이스크림! 아메추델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도 만들었고, 자, 아이스크림도 만들었으니까 넣어두고, 자, 다음은 뭘 만들 거냐면요. 이걸 만들어야 돼요. 이거는 석탄하고 설탕이 있으면 만들어지네요. 근데 이걸로 뭐 만들어? 이걸로 만들 건 없네. 이건 좀 이따가 해보고, 쿠키? 쿠키. 야, 쿠키 이거 밀이 되게 많이 필요하네. 허거거. 아, 이제 밀도 별로 안 남았다. 슬픈데. 농사. 그래, 농사가 되어 있어. 밀 좀 자랐네. 헛, 2번. <coughs> 다시 심어주면 되지롱. 엄마 깜짝이야. 자, 다시 심어주고, 그 다음에 쿠키. 이거. 뭐야, 잠깐만. 이 쿠키 쓸데없잖아? Oh my god, oh my god. 이게 무슨 일이야? 이 쿠키 쓸데가 없는 쿠키였네, 이거. Oh my god, oh my god. What the fuck, what the fuck. 자, 그럼 한번 크래커? 크래커가 뭐지? 크래커? <coughs> 만들어 볼게요. 이거랑 솔트. 자, 됐다. 이것도 만들었고. 와, 이제 거의 다 만들어가는 것 같아, 음식들. 자, 이번에는 이거. 이게 뭐지? 야, 이거 필요하네, 밀. 이거는 설탕, black sugar, golden sugar가 필요하네. 그럼 설탕이 많이 필요하네. 설탕은 많지롱. Golden sugar. Golden sugar는 이거를 이렇게 녹여주면 되고, <clears throat> 몇 개가 필요할까? 4개? 4개 하면 되겠지? 이렇게 딱 4개 됐고, 이번에는 이번에는 설탕, black sugar. Black sugar는 석탄. 우리가 석탄을 은근히 캤었어. 그래, 많이 캤네. 자, 4개. 4개로 또도도도 또도도도 따다다다. 뭐야 이게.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 블랙도 완성. 됐다. 이제는 이제 슈가와 설탕하고 black sugar, golden sugar를 섞어주면 새로운 아이템이 또 탄생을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성공! 이렇게 나옵니다. 4개가 나왔죠? 엉걸님 이미 킥도 드렸는데. 근데 이게 문제야. 밀이 없어. 여러분 밀 구하는 법 없나요? 게임 모드밖에 없는 건가요? 밀을 구하는 법은 게임 모드 하나뿐인가? 너무 슬프구만. 자, 일단 이걸 만들려면은 이제 또 라이스가 필요한데, 라이스는 매직 슈가. 와, 잠깐만, 이걸 또 자라야 되네. 와우. <coughs> 이거 어디서 구하지? 아, 설탕을 구우면은 카라멜이 되네. 또 설탕도 구워줘야 되네. 이거 되게 그거다. 손이 많이 가네. 그러면은 설탕도 또 구워줘야겠구만. 설탕 굽기 시간. 야, 사탕수수도 이제 없다. 어떡해? 야, 사탕수수가 없어. 야, 사탕수수 있냐? 사탕수수 있냐? 야, 사탕수수 큰일 났다. <clears throat> 사탕수수 좀 구하러 가자. 뭔가 물이 안 이뻐. 물이 안 이뻐. 울트라가, 물이 이쁜 울트라. 울트라가 이쁘네. 울트라가 이쁘네, 울트라. 저기 소 있다. 와, 소가 바로 옆에 있었네, 또. 아유, 이거. 여러분들, 저 게임 모드 한번 써보고 싶은데 괜찮나요? 한번 써봐도 될까요? 써봐도 됩니까? 안 되나? 여러분들, 저 게임 모드가 쓰고 싶어졌어요. 갑자기. 게임 모드 한번 써봐도 되나요? 써라고요? 아, 정말요? 여러분들, 역시 여러분들은 정말 착하십니다. <coughs> 여러분들은 너무 착하세요. 여러분들에게 허락받아서 쓰는 겁니다. 허락 맡았어요. 자, 쓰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쓰는 거예요. 자, 어떤 걸 뽑을 거냐면요, 사탕수수를 뽑을 거예요. 그 대신 redstone 드림. 착하죠? 그 다음에 뭘 뽑을 거냐면요, 밀을 뽑을 거예요. 그 대신 제가 꽃 드릴게요. 이 정도면은 뭐 괜찮죠? 했네? 다이아 하나 드림 특별히. 아, 이거 너무 착한데 나. 자, 다이아 하나로 샀어요.
자, 한번 이제 제대로 시작해볼까요? 자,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건 개 많아. 우리에게 필요한 건 아주 많아. 이걸 굽는 게 아닌데. 설탕을 다시 굽기 시작하고, 자, 우리 진짜 재료가 이제 짱 많으니까 <clears throat> 이거 이제 다시 시작해보자. 쌀 만드는 거 다시 시작하자. 씨앗하고 이거, 씨앗하고 저거, 씨앗. 이거 심는 건가? <clears throat> 아니구나. 카라멜. 아니야, 이거 되게 필요한데? 근데 이거는 어떻게 구하는 거야? 그런가 이거 필요 없는데 딱히? Rice in caramel? 이걸로 할 거 없는데? 아, 할 거가 없구나. 나 왜 저거 했지? 아, 이걸 만들어 와야겠네요. 이거는 밀과 매직 슈가가 있으면 되네. 밀과 매직 슈가. 밀하고 매직 슈가는 석탄이 있어야 되고, 석탄이랑 골드. 골드가 있으면 되니까. 우리 이거 되게 많아, 이제. 부자야. 헛, 헛. 7개. 18개 만들고, <clears throat> 7개. 됐다. 이거는 되게 조금씩 이게 구하기가 힘들어서 그런지 이렇게 되게 조금씩 주구나. 이제 알았네. 자, 됐고, 이제 이거를 또 조합을 해줘야 돼요. 골든, 블랙, 설탕을 해서 매직 슈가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매직 슈가를 밀을 해가지고 이거 만들어줄 거예요. 6개. 됐다. 이렇게 되면 이제 우린 초밥을 만들 수가 있는 상황이 되거든요. 자, 초밥은 <clears throat> 스시는 날생선이 필요해요. 날생선은 낚시를 해야 되거든요. 낚싯대는 아마 거미줄이 필요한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아닌가? 아따, 씨방, 여기서 사투리 써도 돼요? 와우. 거미줄 2개? <coughs> 거미줄이 2개가 필요한디? 거미줄 2개 어디서 구하지? 이건 밤이 돼야 되는데. 여러분들 게임으로 써도 돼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게임으로 써도 된다고 하시네. 감사합니다. 게임 모드 한번 써봤는데 오늘 처음으로, 자, 낚시는 제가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훗! 아, 그리고 물에 한 잔의 여유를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입술이, 야, 방금 내려갔는데, 아, 아깝다. 아, 맞다. 이거 입자 여러분들 풀면은 물고기 기어다니는 거 보이지 않나? <clears throat> 물고기가 여기에 딱 물 거예요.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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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왜 안 물어? 물어! 물으라고! 엄마 깜짝, 아, 야, 너 때문에 깜짝 놀라서 이거 낚싯대 올렸잖아. 아, 진짜 깜짝 놀랐네. 와. 아, 나. 기다리면 물 거예요. <clears throat> 한 마리만 잡으면 되는데 이게 한 마리가 정말 안 무네. 한 마리. 딱 한 마리면 되는데. 딱 한 마리. One. One. One piece. 제발. 플리즈. 물었나? 잘 안 무네. 발을 담궈야 되나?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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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물고기 왔어. 아, 뭐야. 아, 하필이면 복어야. 근데 발 담그자마자 어떻게 물고기가 잡히냐, 말도 안 되게. 오, 야, 물고기다. 안녕. 와, 물고기다. 와, 물고기 잡았다. 야, 핫. 어떻게, 진짜 발 담그자마자 바로 이거, 여러분, 바로 잡힌 거 알아요, 진짜? 졸라 은근히 기분이 나쁘네. <clears throat> 일단 초밥을 만들어 볼까? 이렇게, 이거 이렇게 6개 두고, 물고기 가운데, 오케이. 자, 이렇게 6개를 넣으시고, 가운데다 물고기를 딱 넣으시고, 그 다음에 쌀 어딨냐? 나 쌀 안 만들었나? 잠깐만, 나 쌀 안 만들었나? 아, 여기다 놨네. 자, 이렇게 따라랏, 따라랏. 이렇게 생선을 넣으면 스시가 완성이 됩니다. 와, 드디어 4개, 5개째 만들었다, 음식. 음식 5개 만들었고, 이제는 이런 낙엽 같은 걸 만들어야 돼. 깃털. 야, 우리 깃털 있냐? 야, 우리 깃털 없다. 한번 닭은 한번 닭 잡으러 가볼까? <coughs> 닭 잡으러 고고싱! 닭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밤이네. 엔더맨도 잡아야 되는데 지금 이 시간에 잡으면 되겠다. 딱 돌아다니다가 구할 거 구하고.
엔더맨 찾습니다. 닭도 찾아요. 제가 저기 불 붙은 거 아직도 안 꺼졌나? 아까 불 붙은 거? 아니구나. 이런 곳에 닭이 은근히 많지 않나요? 그죠, 여러분? 버터 먹을 수 있나봐. 먹어볼까, 버터? 아, 버터는 아무 능력도 없네, 근데. 찌질이네. 아, 어둡다. 돼지 소리. 야, 돼지가 되게 많아. 양도 많고. 근데 버터 되게 느끼해. 너 버터에 밥 비벼 먹어본 적 있어요? 전 없는데. 1.7.10이에요. 1.5.2가 아니라 이건. <clears throat> 버터 완전 느끼해. 야, 진짜 돼지밖에 없냐, 오늘은? 돼지 세상인가? 마가린에 그건가? 마가린에 비벼 먹는 건가? 우리 아빠, 잠깐만, 저거 불, 야, 되게 멋있다. 마가린인가? 버터가 아니라? <clears throat> 우리 아빠가 마가린에 밥 비벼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 야, 마녀야! 안녕! 나 너 싫어. 나 너 잡으면 닭 줄 거야? 야, 소들아, 마녀 좀 잡아줄래? 얘네는 좀 무빙으로 잡아야 돼요. 아, 너 되게 진짜 싸움 찌질하게 못하는구나. 일단 우린 방금 헨젤과 그레텔 수법을 써가지고 촛불을 횟불을 따라다니면 돼. 횃불을 따라다니면 우린 집으로 갈 수 있어. <clears throat> 일단 닭은 다이아로 사야겠다. 여러분 다이아로 닭 사도 되겠죠? 안 될라나? 다이아가 있으니까 다이아, 마인크래프트 다이아 하면 모든 걸 살 수가 있지.